와.
<laughs> 씨. 형 살짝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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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.
화이팅 화이팅!
개빡세게 뛰는.
얘들아 번호 잡고 맨투맨 번호 잡아 번호 잡아 번호 잡아 맨투맨 맨투맨 번호 잡아. 매니아 얘들아 매니아 번호 잡아 번호 잡아.
아예 그냥 숨도 못 쉬게. 아예 그냥 죽여놔.
어 죽여놔야지. 이래야 빨리빨리 돌지.
든든하네. 어? 어.
아 이거 속도가 죽여야 돼.
퇴근하고 또 보러. 양쪽 다 기우.
써도 돼.
왜 안 써?
괜찮아 괜찮아.
얘들아 수비 빡세게 해. 체크해야지. 그렇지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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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까비 까비.
어 씨.
얘들아 수비도 빡세게 잘하고 있어.
예?
그렇지.
왜 이렇게 못해? 야 니네 왜 이렇게 못해?
얘들아 손 들어 손 들어.
아 역시 강강 양약 좋아.
태형 잡아. 태형 리바운드 잡아.
오.
얘들아 다시 수비 2-3야. 다시 수비 2-3. 벤치 와 이거 땡겨.
강해 좋았는데.
잘하고 있어. 지금 아유.
아유 반대 넓은.
샷. 아유. 잘했어.
들어가 들어가.
들어가.
어이, 너무 안 좋다. 살짝 깨비, 살짝 깨비.
얘들아 수비 빡세게.
태림이 우철이 들어가고 저기 누구냐 성화랑 창준이 나오라 해. 우철이 앞선서. 우철이 앞선서.
<laughs> 우철이 제일 못하는데. <laughs> 우철이 앞선 제일 못하는데.
하이.
어, two three 앞선. 아, 근데 뭐 맨투맨 하려면 맨투맨 시켜 애들.
아니 이러면 3번 누가? 3번
야, 센터 투입해줘.
어? 아, 이건
아 쉽다 쉽다. 아 쉽다.
쉽게 쉽게. 우철이 지은이 앞선 뒤로. 우리 맨 잡을라 맨 잡아.
오.
우와.
리바 잡아야지 얘들아.
개꿀 개꿀. 정산 양긴 건가?
야, 리바 잡아.
저기서 하는데요? 뭔가를 하고 있어.
아이고 까비 까비.
너무 무린데?
상우야 좁아 좁아 좁아.
콩콩만 안 하면 되는데.
야,
슛을 왜 줘? 왜 줘?
야, 지행아. 쟤 슈팅잖아. 왜 안 막아?
슛 주지 마. 너무. 야, 잘 쐈다. 나이스 리.
바로 바로.
야, 이거는 못 막지. 근데 못 넣네.
태용이 잘했어.
너무 뚫리는데? 왜 뚫리지 저기가?
아, 야, 방아, 방아.
오, 쉣.
우철 나이스.
근데 자연스러운 뭐 안 부니까. 여기서 불었다가
그렇지. 달려 달려 달려.
못 넣으면 진짜 나가자 그냥.
어? 어?
아, 선파울이다.
아, 까비.
아! 놓쳤어, 놓쳤어. 아, 너무 아깝다. 끊으려 끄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아까는 스몰 라인하고 잘했어.
Good.
대박.
빼줘야지. 다행이다.
그렇지, 잘 쐈다. 아이고 까비.
어, 개꿀, 개꿀.
하이.
And!
<laughs>
그럼 어떻게 먹을 건데 이거?
아니 왜 막아? 어제 엔더인데.
너희가 뭘 할 수 있는데?
에? <laughs> 맞긴 해. 뭘 할 수 있는데. 맞긴 해.
너희가 뭘 할 수 있는데?
어, 씨.
야, 슛도 있어 이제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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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뭐야 뭐야 왜
쏴. 오, 하나 들어야지.
어, 바로 아니야?
파울 아니야.